십이 학년 성적표도 막판까지 다 들어간다, 학교들에. 그래서 꽤 선방을 해줘야 된다. 특히 십이 학년 일 학기 거는 백 퍼센트 들어가니까는 강하게 출발을 해줘야 된다고. 십이 학년 가을 학기가 시작하기 전에 원서의 에세이들에서 supplemental 에세이까지, 학교 별 에세이까지 다 써져 있어야 돼, 초안이. 구월부터는 여러분들은 뭘 하냐? 오로지 공부할 거야. 남은 에스에이티가 있으면 시험장 가서 성공해 줄 거고, 학교에서 에이피 과목들이 열나 많이 들어가 있잖아. 그거에 중간고사하면 성공해 줄 거고, 원서가 시월부터 early decision, early action 학교들 뭐 지원하라 그러면 지원 잘해가지고 성공할 거고. 자, 이렇게 되면은 마무리가 절대적인 시간이 부족하다, 십이 학년이. 그렇기 때문에 시잘데기 없는 초안 작업은 여름 전에 끝낸다. 공인 시험은 남은 짜투리가 있으면 마무리 들어간다. 자, 시월이 되면은 매달 원서 지원이 시작이 될 거야. 그냥 십이 학년 일 학기 때는 내리 지원이고 카드 결제, 스코어 전송, 시험 가고 중간고사 보고 뭐 페이퍼 내고 실제 라이프가 이렇게 살게 된다. 그래서 이게 뭐를 모양을 만드는 건 다 나와 있고 디테일한 것만 막판에 조정을 하는 게 십이 학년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생활이고, 시간 관리에서 승리하는 자가 막판에 승리한다니까. 그러니까는 몰리지 않게, 궁지에 몰리지 않게, 맨 마지막에 막 이번 주에 갑자기 학교 시험도 막 페이퍼 큰 거 냈겠고 시험도 두 과목.